표창장 제이천십육 다시 일 호 소속 건신대학 대학원 대학교 김봉선. 귀하는 미래 사회복지사들이 꿈꾸는 세상 프로그램에 큰 기여를 하였으며 또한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노인사랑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구일 사단법인 한국노인사랑운동본부 이사장 행정학 박사 양태창.
그 저는 그 국제라이온스협회 사무역 비지부 갑천클럽 회장 김원기입니다. 꽃이 만발한 계절에 이런 뜻깊은 자리에 축사를 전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우리 갑천 라이온스클럽과 젊음과 청춘을 다 바쳐 봉사에 매진해오신 한국노인사랑운동본부 양태창 박사님과 인연을 맺어온 지 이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봉사를 한다는 것은 참여해야만 진정한 보람을 맛볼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봉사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사회적으로 누군가는 꼭 해야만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학생 봉사분들께 감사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어르신분들의 건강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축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대우받습니다. 옛날에는 어, 어머님도 아프다고 하면 자식들이 어머니 어디 아프세요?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죠? 지금 어머님도 아프다고 하면 자식들 돌봐주지 않아요. 예? 그래서 내가 건강해야 자식들한테 대우를 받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도 보면 써 있잖아요. 엄마 아빠 힘내세요. 예? 예. 과거에는 어머님들이 자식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지금은 자식들이 우리 어머님 걱정 안 해요.
오히려 아프다 가면은 자식들이 아, 나한테 부담 온다고 걱정을 해요. 아, 자식들 오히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건강해야만이 자식들한테 며느리한테 자식 뭐야 배우받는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예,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속 썩지 마시고, 재산 있으면 미리 주지 마시고, 재산 있는 거 미리 주면은요 저 노숙자 대전역 가서 혼자 살아야 돼. 예? 죽을 때까지 돌아 사십 살 차게 재산, 재산 주지 마세요. 알았죠? 재산 주는 날부터 대전역 가서 밥 얻어 먹여야 돼요. 아, 재산 주지 마. 알았지요? 그리고 건강하시고 그래야 대우받습니다. 알았지요? 예, 고맙습니다.
노인 사랑 아무나 하나, 노인 사랑 아무나 하나, 노인 사랑 아무나 하나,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지. 젊음의 기쁨도 노인의 기쁨도 우리 서로 만드는 것.